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clears throat> 할렐루야. 예, 오늘도 귀한 새벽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거룩하신 보좌 앞에 불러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함께 주님의 목소리, 성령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저는 어떤 분 상담하면서요, 여러분 모태신앙인데 벌써 오랜, 오랜 세월 동안 교회를 다녔는데 믿음이 없더라고요. 예수님을 안 믿어요. 교회는 다녔는데 예수님을 안 믿는 거예요. 교회는 다녔는데 믿음이 하나도 없어요. 제가 얼마나 안타까웠는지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귀한 새벽에는 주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물으시는 겁니다. 너희가 믿음이 있는가? 네 자신을 시험하고 네 자신을 확증해 보라고 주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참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을 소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근데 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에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성령님이시라는 겁니다. 여러분, 성령님께서 예수님에게 충만하게 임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원래 믿음에 이 땅에 완전한 믿음을 가지고 오셨지만, 여러분, 예수님에게 오늘 이 말씀 바로 앞에 보면 예수님에게 성령님 세례를 받으시고 건물에서 올라오실 때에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에게 임하심을 보시더니, 그러니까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임하신 겁니다. 예? 비둘기같이라는 그 성령이 임하신 모습을 표현하기 위해서 했으니까, 뭐 그래 어떤 분들은 또 비둘기는 이런 특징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특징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특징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막 해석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 물론 그 의미 있는 해석이 될 수도 있죠. 그러나 그거는 이제 모습이고, 중요한 것은 저를 보세요.
중요한 것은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임하셨다는 겁니다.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임하셔야 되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은 죄가 하나도 없으세요. 그런데 우리는 죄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우리는 죄투성이었잖아요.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잖아요. 허물과 죄로 죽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과 다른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예수라는 이름을 가지고 오신 목적이 뭔가 하면 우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기 위해서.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기 위해서는 죄가 없어야 되는데, 여러분 거룩하신 성령, 의로우신 성령, 선하신 성령이, 사랑의 영 성령이 임하시기 위해서는 죄가 없어야 되는 거예요. 죄악이 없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보배로운 피값으로 우리의 죄값을 갚아서 그 보혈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거죠. 그 예수님께서 그 보혈로, 그 보배로운 피의 구속의 은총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데, 여러분 그 예수님께서 보배로운 피값으로 우리의 죄값을 갚으셨다는 것을 믿고 회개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세례 요한에게 여러분 이미 주님이 구약 성경에 이사야서에서 예언된 대로 말씀하신 대로 세례 요한이 와서 예수님이 오실 길을 준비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실 길. 예수님이 오시는 길이 뭡니까? 예수님 오시는 길이 뭐예요? 예? 여러분, 예수님이 오시는 길은 바로 회개라는 겁니다. 회개. 예수님께서 오시는 길은 회개라는 거예요. 회개라는 거예요. 회개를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실 길 바로 회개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돼요. 여러분, 주님이 오시는 길을 준비하고 예비하라. 그렇죠. 우리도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초림을 준비했다면 우리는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사람들이에요. 예? 예수님이 오시는 길은 회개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다시 만날 수 있는 길, 재림하시는 예수님을 맞아들이는 길, 그것도 회개죠. 그래서 여러분, 이게 얼마나 중요하니. 그래서 예수님께서는요, 예? 예수님께서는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임하셨어요. 하늘 문이 열리고 성령이 임하시니까 하늘에서 소리가 들렸는데 그 소리가 뭔가 하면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 말씀을 드리죠. 우리의 신앙생활의 목표가 뭔가 하면 성령 충만을 받고 성령 세례를 받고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신앙의 중요한 목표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그분을 보고요 깜짝 놀랐어요. 평생을 교회 다녔어요. 모태신앙이에요. 예? 평생을 교회 다니고 모태신앙인데 예수를 안 믿어요. 종교생활 한 거예요. 평생을 교회 다니고, 예? 종교생활 했는데 예수님을 안 믿어요. 믿음이 없어요. 믿음이 없어요. 믿음이 하나도 없어요. 믿음이 하나도 없어요. 제가 뭐 얼마나 안타까운지. 그러니까 믿음의 가장 중요한 믿음의 핵심은 성령이 임하시는 거예요. 성령이 임하시고 성령이 임하시니까 하늘에서 음성이 들렸는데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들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라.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믿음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성령을 받는 거예요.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이 믿음의 비밀을 분명히 깨달으시고, 예수님은 죄가 없기 때문에 성령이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단번에 임하셨지만 우리는 죄인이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우리는 죄투성이요 본질상 진노의 자녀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갚아서 그 보배로운 핏값을 의지하고 회개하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오시는 길이 뭡니까? 세례요한이 전했습니다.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회개하는 것이 주님 오실 길이 되는 거예요. 내 인생 가운데 예수님이 오시는 길, 예수님의 피의 공로 의지하고 회개하면 예수님이 내 인생 가운데 오시는 거예요. 오시는 거예요. 예? 그리고 내 안에다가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신 그 하나님의 나라가 뭡니까? 성령 충만이죠. 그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이에요? 성령이 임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믿음의 핵심 중에 핵심이죠. 그래서 진실하게 예수님의 피의 공로 의지하고 신실하게 진실하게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 의지하고 회개하는 거예요. 회개하고 그 회개한 심령에 여러분 주님은 하늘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시는 거예요. 성령을 보내주시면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게 되는 거예요. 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러니까 성령의 역사예요. 성령이 역사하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나의 왕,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영원한 유일한 통치자로 내 안에 영접하게 되는 거예요. 영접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으로 예수님을 영접하고 성령으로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해질 때 우리에게 성령 세례를 주시고 성령 충만함을 주셔서 성령 세례 받고 성령 충만 받으면 그 사람이요 이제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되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보배로운 피값으로 값주고 사셨으니 얼마나 귀하고 보배로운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까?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모시면, 성령 세례받게 되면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들이 자녀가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이게 믿음의 핵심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진짜 믿음이 있는가 네 자신을 시험하고 네 자신을 확증해 보라. 하나님 앞에 우리가 종교생활하면 안 됩니다. 진짜 내가 믿음이 있는가 내 자신을 시험하고 내 자신을 확증해 봐야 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 성령을 우리 안에 모시고 성령으로 살아야 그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의 생에도 성령이 하늘문이 열리고 성령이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성령님께서 우리에게는 매일매일 권능으로 임하셔야 되는 겁니다. 어느 순간에 내가 또 주인 노릇하고 내가 또 교만해지면 성령의 임재가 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성령을 소멸하지 말아라. 예? 성령을 소멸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성령이 충만하게 임해서 성령으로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고 성령으로 진실하게 돌이켜 회개함으로 우리 안에 성령 세례가 임하시고 성령 세례를 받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온전히 변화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성령 충만함을 받으면 끝이냐? 아니라는 게 성경 말씀이에요. 성령에게 이끌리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게 되면 예수님도요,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려 광야에 가셨다는 겁니다. 성령 세례받고 성령 충만하면 신앙생활이 끝이냐? 아니라는, 그때부터 드디어 영적인 도전이 나타나는 겁니다. 영적인 세계가 여러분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 어중간하게 예수 믿는 것도 아니고 안 믿는 것도 아니고 신앙생활 하는 것도 아니고 안 하는 것도 아니고 세상에 가면 세상 사람, 교회 하면 교인, 이렇게 신앙생활 하는 사람은요 그런 갈등을 겪을 필요가 없습니다. 악한 마귀가 여러분 그런 사람들 잘 건드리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진짜 성령 세례받고 성령 충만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딱 되고 이제는 하나님의 편에 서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러분 그렇게 믿음으로 살려고 하면 그때부터 악한 사단이요 그 믿음을 도둑질하고 그 믿음을 뺏으려고 여러분 악한 사단이 달려드는 거예요. 예수님께도 여러분 악한 영이 달려들었잖아요. 그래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신, 예? 그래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고 하니까 예수님께서 기록되었으되 말씀으로 이기신 겁니다. 악한 영은 뭘로 이기느냐? 말씀으로 이기는 거예요. 말씀으로. 저는요 여러분 에베소서 6장에 있는, 예? 여러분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그 말씀이잖아요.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뭐냐? 진리의 띠, 의의 흉배, 평안의 복음에 예비하신 신발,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성령의 검. 이 모든 여러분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말씀이라는 건 말씀. 예? 말씀으로 무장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성령 세례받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해야 악한 사단의 역사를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오늘 말씀이죠. 예수님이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시고 하나님이 사랑받는 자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가 되신. 그리고 여러분 예수님께서 성령님께 이끌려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신 거예요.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반드시 성령 세례받고 성령 충만받고 온전한 믿음으로 이제 진짜 제대로 신앙생활 하려고 하면 악한 사단의 영적인 도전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 악한 사단의 역사는요, 육신의 정욕으로, 안목의 정욕으로, 이생의 자랑으로 우리의 신앙을 파괴시키려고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탐스럽기도 한 세상의 유혹을 가지고 다가오는데, 우리가 그걸 이길 수 있는 방법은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이니라. 또 여러분, 예수님을 거룩한 성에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여기에서 뛰어내리라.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기록되었으되, 또 말씀으로 싸우시는 거죠. 예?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싸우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기시는 겁니다. 예? 그리고 내게 엎드려 경배하는 이 모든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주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바로 말씀으로 승리하는 거죠. 여러분 이미 다 잘 아시는 말씀이지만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성령 세례받고 성령 충만 받았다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성령 세례받고 성령 충만 받았을수록 여러분은 진리의 말씀 앞에 무릎 꿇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영적인 무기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여러분 안에 딱 장착이 돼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면화되고 인격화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영적인 무기가 돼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러분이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그리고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해서 악한 사단의 역사를 파괴시키고 나면 그때부터 드디어 여러분 복음 증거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드디어 이제 복음을 전파로 여러분 가시는, 예? 어디로 가셨느냐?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의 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추었도다. 예수님께서요 스불론 땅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가서 그 가버나움에서 주의 복음을 증거한 겁니다. 이때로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렇게 복음을 증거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복음은 뭐예요?
복음은 천국 복음이죠. 천국 복음. 천국 복음이 진짜인 겁니다. 천국 복음. 형통과 번영의 복음이 아니요, 천국 복음이 천국 복음. 그래서 여러분 그 천국이 우리 안에, 우리 가정에, 우리의 인생 가운데 천국이 임하는 방법은 바로 여러분 회개하는 것입니다. 회개해서 여러분 예수님의 피의 공로 의지하고 신실하게 회개해서 성령님을 모시고 성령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게 하시고 성령님께서 우리의 삶에 여러분 모든 영역의 모든 죄를 성령님께서 진리의 말씀으로 깨닫게 해서 회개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죄사함의 은총을 받게 되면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고 성령 세례 받게 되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가 되고 그 성령 세례받은 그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종을 말씀과 기도로 여러분 훈련하고 말씀과 기도로 무장시켜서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종으로 쓰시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요, 진짜 이 예수님의 생애를 저와 여러분도 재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신 겁니다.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것은 바로 여러분 영혼 살리는, 생명의 양식을 주는 영혼 살리는 사람이 되게 하시겠다라는 겁니다. 예? 거기에서 여러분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를 불렀습니다. 예? 그리고 여러분 그들이 부름받았을 때 그들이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두 형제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을 불렀습니다. 그들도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르니라. 예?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버려야 되는 겁니다. 버려야 되는. 아니 그러면 목사님 뭐 직장도 다 버리고 다 주님을 따라 나서야 됩니까? 여러분 오늘날 주님의 부르심은요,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참으로 주님을 따르기 위해서 여러분의 인생의 길에 진짜 하나님 앞에서 진리의 말씀이 여러분의 주인 되셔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말씀을 따라 나서는 주의 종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시면서 그들의 회상에서 가르치시고 복음을 전파하시고 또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셨습니다. 이게 예수님의 사역의 중요한 핵심이죠. 예수님께서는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이 일에 쓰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성령의 사람이 되고 믿음의 사람이 되면 여러분 진짜 성령의 사람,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 무장하기만 하면 여러분도 이 일에 쓰임 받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고치고 여러분이 천국 복음을 전파하며 예수님의 십자가의 도를 가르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진짜 이 주님의 발자취를, 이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 하나님의 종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기에 여러분 시몬 베드로와 안드레를 부르시고 야고보와 요한을 부르셨지만 여러분도 주님이 불러서 여기 오신 거잖아요. 예? 오늘 온라인으로 말씀 듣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주님을 택한 것이 아니요 주님이 여러분을 택하여 부르신 겁니다. 왜 부르셨느냐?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서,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서 여러분도 성령 세례받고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가 되고 여러분도 성령에게 이끌림 받는 사람이 되고 여러분도 성령으로 진리의 말씀이 무장되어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의 전신갑주를 입고 여러분 가는 곳마다 여러분 회개의 복음을 증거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도 바로 예수님의 생애를 재현해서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병든 자를 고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천국 복음을 증거하는 회개의 천국 복음을 증거하도록 주님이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이 일에 저와 여러분이 더 값지고 귀하게 쓰임받는 주님의 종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여러분 모든 앓는 자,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를 데리고 예수님에게 왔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여러분 귀신 들린 자는 귀신을 쫓아주시고 질병 걸린 자는 질병을 치료해 주시고 그들에게 천국 복음, 회개의 복음을 증거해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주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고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여러분, 예? 베드로와 여러분 시몬 베드로와 안드레를 부르신 예수님께서, 여러분 야고보와 요한을 부르신 예수님께서 여러분도 지명하여 부르신 겁니다. 여러분이 우연히 온 게 아니라 여러분 오늘 온라인 성도님들도 예수님께서 지명하여 부르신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이제 진짜 성령으로 충만하고 성령 세례 받아서 여러분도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되고, 여러분이 성령님께 이끌려서 악한 마귀의 권세를 쳐부수고, 여러분이 성령님께 이끌림 받아서 여러분이 천국 복음을 증거하는데 쓰임받는 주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이제 주님이 가신 그 발자취를 쫓아서 여러분 주님 가신 길을 가는 거예요. 주님 가신 길. 바로 여러분, 예? 우리의 인생 남아있는 생애가 진짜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를 재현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의 남은 생애가 참으로 예수님의 생애를 재현하는 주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